안녕하세요, 메타제이입니다. 그 언리얼엔진 마켓플레이스에 팔월 무료 컨텐츠가 배포되었습니다. 그 매달 다섯 개씩 무료로 주고요. 어, 이번 달에는 이렇게 다섯 개를 줬네요. 그 제가 그 매월 무료 컨텐츠가 배포되고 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리뷰를 했는데 오늘은 다섯 개 좀 다 괜찮아서 어, 모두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꼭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댓글에 그 설치 방법이랑 어떻게 여는지도 좀 설명해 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서 어, 제가 간단하게라도 그걸 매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 어, 다 아시는 분들은 그 앞으로 어, 가셔서 네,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기 지금 다섯 개를 어, 저는 지금 구매를 완료해서 어, 따로 없는데 여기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구매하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장바구니에 담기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으면 여기 주문하기 페이지로 와요. 그래서 여기서 주문하기 하시면 구매가 되는 거고요. 이제 그 이후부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번 달에는 이렇게 다섯 개 주는데 총 금액이 육십사만 원 정도 되네요. 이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거고, 어, 그, 어, 저작권도 이게 무료로 샀기 때문에 저작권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에픽게임즈의 고유의 그 정책들이 좀 있어요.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할 때도 뭐 그게 좀 정책들이 있어서 그거는 좀 꼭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건, 어, 이 Skeleton Knight Modular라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여기 소개 페이지, 상세 페이지 가서 다 번역해 놨어요. 요거 봐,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영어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분들은 어, 일-, 직접 읽으셔도 되고요. 이번에 그 Skeleton Knight Modular를 줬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어, 가격이 제일 비싸요. 네, 삼십삼만 삼천 원 정도 하네요. 음, 그래서 이게, 어, 해골하고 이 갑옷들하고 무기를 주거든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 마켓플레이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캐릭터 퀄리티 좋은 건 정말 비싸거든요. 이걸 주니까 시간 되실 때 꼭 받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골기사 컨셉의 그 캐릭터고요. 어, 여기 보면 설명이 다 있습니다. 뭐 헬멧 일곱 개, 흉갑 일곱 개, 장갑 일곱 개, 뭐 이렇게 준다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좀 봐야 되는 게, 어, 뭐 애니메이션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어, 텍스처 해상도가 팔, 사 케이까지 해주네요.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구매를 하시고 여기 라이브러리 가시면 여기 보관함 있거든요. 여기에 쌓입니다. 여기 쭉 있거든요. 여기에서 찾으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좀 불편한 게 필터링 기능이 좀 없어서, 아니면 내가 최신 받은 걸로 좀 정렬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에픽게임즈에서 좀 안 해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을 때는 좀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저는 나이트라는 검색어로 뭐 케이엠만 써서 검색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프로젝트 추가라고 있어요. 이거 추가하시면 되거든요. 누르시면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여기, 여기가 내 프로젝트 제가 생성한 거거든요. 여기서 실행해 갖고 생성하면 되죠. 생성한 게 있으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추가 버튼 누르셔서 그 원하시는 곳에 원하시는 프로젝트 선택하셔서 그냥 프로젝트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추가를 해놔서 따로 안 할게요. 요거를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파일이 실행됐고요. 어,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조금 전에 그 추가한 게 뭐 에스케이 나이트 언더바 modular라고 돼 있거든요. 여기거든요. 여기 누르고 여기 필터가 있어요. 필터 안 보이시는 분 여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필터에서 레벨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폴더 안에 지금 볼 수 있는 레벨 파일, 파일, 그러니까 작가가, 작가님이 만들어 놓으신 작품의 레벨 파일들이 보입니다. 그 여기에서 선택해서 이제 보시면 돼요. 뭐 하나씩 해보면, 해볼까요? 몇 개, 아, 몇 개만 해볼게요. 몇 개만. 그래서 지금 이 파일 레벨을 여시면 이렇게 지금 캐릭터들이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오른 위에 보시면 이렇게 시뮬레이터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저는 보통 이렇게 시뮬레이터로 하고 실행을 합니다. 이렇게 시뮬레이터로 바뀌거든요. 누르면 얘가 애니메이션 갖고 있는 게 움직여요. 그래서 이런 컨셉 보시면 됩니다. 가만히 서 있을 때 움직임이 있는 거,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점프하는 거고, 얘도 점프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그 상단에 머무르는 거. 네, 점프를 했을 때 위에 상단에 머물러 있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음, 그리고 얘는 내려오는 애니메이션이고, 달리기, 걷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언리얼 엔진의 동작은 서 있을 때 움직임, 점프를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상단에 머무르는 거, 그 다음에 내려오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달리기, 걷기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쓰시면 되는 건데, 네, 느낌 어떠세요? 괜찮으신가요? 지금 제가 엔진 퀄리티 제일 높은 걸로 해놨어요. 시네마틱입니다. 퀄리티 제일 좋은 걸로 켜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네, 퀄리티 너무 좋습니다. 네, 삼십삼만 원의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물론 저희는 무료로 받아서 네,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 아 참, 이거 파일 열 때는 여기 컨텐츠 들어 있거든요. 이쪽에 여시면 이렇게 파일 열려요. 또 다시 여기 보시면, 어, 다시 여기 선택하셔서 레벨 선택하시고, 그리고 한꺼번에 좀 모아져 있는 거 이거 쇼케이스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지금 일 번부터 칠 번, 팔 번, 칠 번까지 있는데 이거 다 열어보시면 이런 약간 틀린 이 스켈레톤에 제공하는 것들을 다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어, 여기 보시면, 어, 네, 여기는 이제 쇼케이스 한눈에 보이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걷는 것만 애니메이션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도 있습니다. 쇼케이스. 보통 쇼케이스가 있어요. 오버뷰라고 하거나 쇼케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창과 방패들, 중세시대에 기사들이 쓰는 게 다 있죠. 네. 퀄리티 좋죠. 네. 그리고 옷도 다 있고요. 그래서 이 옷들도, 어, 저희가 쓰리디 person 기본적으로 언리얼 엔진에서 그 게임용 제공하잖아요. 거기다가 옷하고, 옷하고 이런 캐릭터들 가서 입히, 입혀놓으면 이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보통은 이거 캐릭터 하나 한 벌 돼 있는 걸로 돼 있는 걸로 그 캐릭이한테 쓰리디 person 캐릭한테 입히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흉내는 낼 수 있어가지고, 네. 근데 섬세하게 막 이런 거 다 반영하려면 여러 가지로 많이 힘을 쏟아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다른 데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 이런 느낌이었네요. 동작은 다 똑같네요. 캐릭터 약간 틀리게 모자 쓰여져 있거나 이런 거가 좀 틀리네요. 어, 여기 모자 좀 틀리네요. 얼굴도 좀 틀린 것 같, 아, 얼굴은 똑같은 것 같아요. 해골은 똑같고, 기본적으로 해골은 얘가 기본인 것 같아요. 이 뼈대가 있고, 아, 이건가? 어, 여기 있네요. 이, 얘가 기본입니다. 얘가. 이거 학교 다닐 때 과학 시간에 그 과학실에 항상 있던 그거죠. 네, 해골. 네, 눈에 빛나는 거 보십시오. 네, 그렇죠? 여기에 이제 옷을 입히, 입힌 거죠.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똑같네요. 어, 컨셉은 똑같고 모자랑 이제 칼이랑 방패, 무기 같은 거를 이렇게 케이스별로 넣어 놓은 것 같아요. 파일은 동일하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 저희가 여기 선택된 viewport로 놓, 놓고 여기 실행하게 되면 얘 원래 기본 캐릭터 나오거든요. 얘를 한번 저 스켈레톤 지금 이 준 거 있잖아요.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어, 저 캐릭터를 가지고 제가 무브를 할 수 있는 거죠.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할 수도 있고 점프도 할 수 있고요. 네. 그냥 간단한 방법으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그 기본 그 쓰리디 person 캐릭터에 지금 이 스켈레톤 캐릭을 한번 그 할당해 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그 게임 그 게임 플레이 모드에서 지금 이 바꾼 할당한 이 캐릭터로 노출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컨텐츠 브라우저 여신 다음에 지금 여기 원하시는 그 캐릭터 있잖아요. 그 캐릭을 선택을 일단 합니다. 여기 Knight Modular S Knight Modular 쪽에 오셔서 지금 이 캐릭터들은 스켈레톤 mesh예요. 파일, 파일 형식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내려보면 여기에서 캐릭터들이 있어요. 요런 캐릭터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을 일단 하고요. 그다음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 스켈레톤 할당을 누르시고요. 지금 저희가 반영할 게 그게 에스케이 underbar 이 마네킨 underbar skeleton 이 파일이거든요. 네, 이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락을 해주시고요. 왼쪽 그 컨텐츠 브라우저에 돌아오셔서 Blueprint class 여기 기본 요게 있거든요. 쓰리디 person 캐릭터. 얘를 선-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그 Blueprint 설정 창이 나와요. 근데 기본은 이제 Blueprint가 나오고 판이 나오고 viewport를 누르시면 여기 캐릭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오셔서 어 그러면 여기 위에도 이 class default랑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class default로 혹시 안 돼 있으시면 요거 누르신 다음에 그 오른쪽 디테일 창에 오셔서 mesh asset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선택하시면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여기 되어 있는 그 mesh들이 다 skeleton skeletal mesh가 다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컴파일이 있거든요. 컴파일 보시면 저장이 됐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 viewport에 오셔가지고 실행을 하시면 어 보이시나요? 네, 바뀌신 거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네. 어 멋있죠? 네, 괜찮네요. 지금 칼이랑 방패는 없는데 얘네들은 칼이랑 방패는 여기 또 설정에 오시면 여기 손에다가 장착해서 다 해야 되거든요. 연결시켜 줘야 돼요. 거기까지는 제가 시간 관계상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어, 유튜브나 구글링 해보시면 정보들 있으니까 연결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어, 여기서 기본적으로 뭐 다른 캐릭터 또 바꾸시려면, 아, 제가 계속 그리고 참 그 스켈레톤이라고 했나요? Skeletal mesh입니다. 네, skeletal mesh인데 제가 명칭을 좀 잘못 썼네요. 음, 그래서 여기 skeletal mesh asset이라고 있으니까 요거 누르셔가지고 다른 캐릭터 계속 바꿔보시면 돼요. 어, 근데 이게 보시면 키도 좀 커졌죠? 네, 얘는 좀 덩치가 등발이 좀 있네요. 그리고 다시 viewport 오셔서 플레이 누르시면, 네, 바뀌었죠. 네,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어색한 거 보이시죠? 걷는 거라든가. 이게 왜 그러냐면 이라고 하는 저희가 사람의 기본적인 골격, 그 체형이 있는데 걔보다 지금 큰 캐릭터를 넣으니까 이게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도 다 그 따로 설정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찾아가서 좀 복잡하긴 한데 그쪽에서 이 체형하고 이런 걸 줄이면서 다 이 뼈마디, 그 마디마디 이 를 다 조절해 주면서 맞추면 정상적으로 달리는, 달리거나 걷거나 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도 되고. 근데 오히려 얘가 그 좀 약간 그 해골 그 좀비 느낌이 있잖아요. 오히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걷는 게. 약간 네. 타자로 걷는 게 더 오히려 더, <laughs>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그 스켈레톤 나이트 설명드렸고요. 어, 그 캐릭터 설명드리면서 기본적으로 언리얼 엔진에서 제공하는 그 쓰리디 person 캐릭터에 이 스켈레톤 나이트를 그 로 바꿔서 게임 플레이까지 하는 것까지 설명드렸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